네, 안녕하세요. 네트워크 마케팅을 단디하자 에이필드 유통을 단디하고 있는 남자, 멋진 남자 변우섭입니다. 네, 연일 신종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부산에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동네에서도 멀지 않아요. 몇 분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래서 저도 외출을 좀 자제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개인의 철저한 위생관리와 보호 및 면역력 관리에 집중하신다면 건강한 봄날을 맞이하시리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희 에이필드 제품을 조금 몇 가지만 소개 추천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R2 Face and Body 클렌징 바가 있습니다. 요 클렌징 바로 30초 이상 손을 깨끗하게 씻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이가드 마스크가, 입체형 3D 마스크가 있는데, 그것은 지금 에이필드 쇼핑몰에서는 매진 품절이 되었습니다. 당분간 지금 품절이 되었고, 아시다시피 마스크가 품귀 현상으로 지금 가격도 많이 뛰고 있기 때문에 외출하실 때는 꼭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에이필드에서는 4월 중순쯤 돼야 재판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때 R1 하이가드 3D 입체형 마스크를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저에게도 문의가 많이 옵니다. 마스크 문제 때문에 구매하고 싶어서. 저렴하고 착용감 편하고 되게 좋습니다. 네, 그거 한번 나중에 재판매가 되면 사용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면역력을 좀 높여주는 세 번째 제품으로는 R3 비덴피로사가 있습니다. 유튜브에도 많이 올라와 있는데 괴물식물이라고 고형차입니다. 찬물에 타서 드시는 것보다 조금 따뜻한 물에 타서 드시면 면역력 증강에 아주 좋은 비덴피로사 건강기능식품이 있습니다. 그거를 한번 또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다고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로는 티스마일 가글이 있습니다. 가글로는 구강을 이렇게 깨끗하게 하시는 게 되게 좋겠고, 특히나 직장에 나가셔갖고 양치를 안 하시는 분들은 가글을 이용해서 입안을 좀 깨끗하게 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면세점에서 아주 인기 상품으로 잘 판매가 되고 있는 프로폴리스 스프레이 구강청결제가 또 있습니다. 그 구강과 입냄새 제거에 항염 관리 하기가 아주 좋은 휴대용 스프레이입니다. 구강청결제 스프레이입니다. 그런 제품으로 이렇게 내 자신을 면역력을 좀 올리고 다른 바이러스가 좀 들어와도 이렇게 예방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로 구매하셔서 지금 이렇게 힘든 코로나19 예방에 조금 더 신경 쓰시고 자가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에이필드 제품을 한번 5가지 정도 추천해 드려 보았습니다. 하루하루 건강하게 보낼 수 있는 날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필드 다단계 유통을 단디하는 남자, 멋진 남자 변우섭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